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치훈입니다. 여러분 커핑 아시나요? 커피는 추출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맛이 많이 변하게 되죠. 커핑은 그 생두 자체의 품질을 평가하기 위해서 모든 변수들을 동일하게 추출하는 방식 중에 하나예요. 뭐 전문가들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집에서도 이 커핑을 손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오늘 저는 집에서도 커핑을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먼저 커핑을 하기 위해서는 이 커피 포트에 뜨거운 물이 담겨져 있어야 되고요. 가정용 그라인더, 그라인더는 핸드밀이어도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저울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동일한 사이즈의 컵 두 개. 컵은 어떤 사이즈든 큰 상관은 없어요. 다만 이런 머그잔이 아니라 라떼잔이나 찻잔을 사용하셔야 돼요. 그리고 나중에 커피 부여물들을 담을 그릇이 하나 필요하고요. 그리고 냅킨. 보통 커핑은 커핑 컵을 사용해서 하는데요. 커핑 컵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정해져서 규격화가 돼 있어요. 근데 꼭 그 컵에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집에 있는 이런 컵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. 그리고 이 커핑 스푼, 이 커핑 스푼이 없으시다면 집에서 사용하는 이런 밥숟가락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커핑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. 먼저 준비해 놓으신 커피를 그라인딩을 해줘야 되는데요. 한 컵에 몇 그램의 커피를 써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컵에 물을 가득 채워보세요. 저울에 놓고 물을 가득 채워보는 거예요. 이 컵 같은 경우에는 물을 가득 채웠을 때 백칠십 그램 정도가 담겨요. 그러면은 그 컵에 가득 찬 물의 용량 곱하기 영 점 영오오 해주시면은 이 컵 안에 몇 그램의 커피를 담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. 공식 자체는 에스씨에이라는 협회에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규격화해 놓은 가이드라인에 의한 거고, 보통 사용하는 커핑컵 같은 경우에는 이백 밀리리터에서 이백이십 밀리리터, 그러니까 한 이백 그램에서 이백이십 그램 정도 물이 담기는데 거기에 영 점 영오오를 곱하면 약 한 십이 그램 정도 커피를 항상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컵 같은 경우에는 컵에 물을 가득 채웠을 때 백칠십 그램이니까 백칠십 그램 곱하기 영 점 영오오 해주시면은 이 컵에 담겨야 할 커피의 양을 계산할 수 있겠죠. 여러분들도 컵의 양에 영 점 영오오를 곱한 커피를 담으시면 되는 거예요. 계산하면은 구 점 삼오 그램 정도 되는데, 원래 정식으로 커핑을 하면은 영 점 일 그램의 단위까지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. 오늘은 저희가 가정에서 하는 커핑이고 약식이다 보니까 말씀드리기 쉽게 구 그램의 커피를 사용해서 커핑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분쇄는 핸드드립 굵기보다 조금 더 얇은 분쇄도로 분쇄를 해주시면 돼요. 아, 일단 구 그램의 커피를 구 그램을 담으려고 했는데 그람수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서 구 점 일 그램 커피를 담았습니다. 분쇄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그냥 핸드드립 정도 굵기의 분쇄도 혹은 그것보다 조금 더 얇은 분쇄도로 분쇄를 해주시면 돼요. 분쇄된 원두는 컵에다가 잘 담아주시고요. 다시 동일하게 구 그램을 담아서 동일한 분쇄도로 분쇄를 해주세요. 나머지 컵에다가 담아주시고요. 자, 그러면 두 컵에 이렇게 동일한 원두가 담겼죠? 그리고 이제 포트에 물을 올려주세요. 물이 이렇게 다 끓으면 저절로 포트가 꺼지죠. 그때 분쇄된 원두의 향을 맡아주세요. 이제 이거를 fragrance라고 하는데, 커피가 갈았을 때 공기와 닿는 면적이 많아지면서 커피 안에 갇혀있던 그런 가스 성분들, 휘발성 향미들이 한꺼번에 방출되게 되거든요. 그때 향미들을 평가하는 과정이에요. 자, 이걸 평가했으면 곧바로 이 끓은 물을 컵에 가득 차게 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스푼이 담겨있는 컵에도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. 커핑 스푼이 항상 뜨거운 온도를 유지하고 있는 게 좋아요. 자, 물은 이렇게 넘치지 않을 만큼 가득 차게 포트로 부어주시면 되고요. 사 분간 침출시킬 거예요. 여기서 이 커피를 저어주셔도 안 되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놔두셔야 돼요. 그동안에 이 적셔진 커피의 향을 평가하는 거를 이제 아로마라고 하는데, 이 커피가 물과 만나면서 가벼운 휘발성 향미들이 한층 다운되고 무거운 느낌의 향미들이 표현이 돼요. 고개를 숙여서 두 컵의 향을 맡아주는 거예요. 정식 커피는 똑같은 커피를 다섯 컵을 평가를 해요. 왜 다섯 컵을 평가를 하냐면 그 커피의 동일성을 평가를 하는 거예요. 다섯 컵 중에 한 컵이라도 틀린 컵이 있으면 감점이 많이 되거든요. 한 컵을 놓고 하기에는 그런 어떤 동일성을 평가하기 힘드니까 그냥 이렇게 두 컵 정도 놓고 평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사 분이 됐네요. 이렇게 숟가락을 들고 이 위에 있는 커피층을 깨줄 거예요. 숟가락을 들고 이렇게 커피층을 깨주시면 되고요. 항상 컵과 컵 사이에 이동할 때는 이 스푼에 묻은 커피들이 섞이지 않도록 꼭 뜨거운 물에 rinsing을 해주시고 이동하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충분히 커피들을 깨주세요. 지금은 온도가 뜨겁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커피 맛을 보기가 힘들어요. 사 분 정도 더 기다릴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사 분이 더 경과했고요. 총 시간은 팔 분 정도가 됐는데 이제는 이 위에 있는 커피만 걷어낼 거예요. 안에 있는 커피는 뜨지 마시고 위에 있는 커피 부유물들만 떠서 버려주세요. 컵과 컵 사이 갈 때는 항상 rinsing을 해주시고요.
지금부터 맛을 볼 건데 입 안에 뿌리듯이 드시면 돼요. 저도 이게 소리가 처음 들었을 때는 굉장히 웃기고 꼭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거든요. 이게 가능하면은 입 안에 전체적으로 뿌려줘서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향미들이 충분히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마시는 게 아니라 입에 분사하듯이 먹어주는 거예요. 다음 컵도 먹어주고요. 항상 이 컵과 이 컵이 섞이지 않도록 rinsing을 해주시고 냅킨에 이렇게 온도가 뜨거울 때는 커피의 산미라든지 단맛이라든지 바디 이런 부분을 평가하시면 되고요. 이제 조금 더 기다렸다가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은 컵에 대한 동일성, 뭐 밸런스라든지 전체적인 flavor를 평가를 하시는 게 좋아요. 온도가 내려가면은 캐릭터들이 더 선명해지기 때문에 높은 온도뿐만이 아니라 낮은 온도까지 기다리신 다음에 드셔보셔야 돼요. 음, 맛있네요. 집에서 취미로 드시더라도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커핑을 해서 커피를 평가하시면은 나름대로 여러분들의 기준을 가지고 더 좋은 커피를 선택하시는 데에 분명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요. 네, 저 오늘 그냥 간단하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커핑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커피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Only be swimming in the deep river.
감사합니다.
I'm a love giver, love giver. Searching for glory, I'm a strong winner. Throw me the ball 'cause I'm a hard hitter. Only be swimming in the deep.